안녕하세요. 제요.
대현TV입니다. 오늘은 바로
캠프파이어를 하는데요. 지금 불을 피우고 있는 상황이어서 목소리가 좀 소리가 안 들려서 목소리가 좀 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예, 시끄러우신 분들은 소리 줄이고 하세요. 예, 일단 오늘은 캠프파이어 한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빠가 불을 피우고 있는데요. 지금 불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빠가 지금 저기 있는 이 부탄가스로 피우고 있습니다. 예. 지금 날아가는 저 비행기도 보이네요.
비행기다. 비행기가 이것을 보고 봤어요.
비행기가 왜 봐? 비행기는 사람도 아닌데.
아니, 비행기 안에 탄 사람이 이거 봐서요.
와, 진짜 지금 불이, 예, 안 돼요.
대현님, 이것 좀 켜줘.
지금 요 자리를 안 보이죠? 그럼 불을, 아, 잘 보이시죠, 이제? 이쪽으로 벌레가 다 모여들어요. 지금 연기가 오는데 여러분들은 못 보실 겁니다. 예, 일단 우리가 잘 보이시죠? 지금 현재 상황은? 이게 지금 잘 보이는 상태고 불씨가 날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캠프파이어를 엄청 오랜만에, 몇 개월 만에 하는 중입니다. 어우, 연기.
형아, 위에 옛날 흔적이 있어.
그래, 아니, 아직 하면 안 돼. 아직. 따가. 지금 저한테 불씨가 튀고 있습니다.
우와.
저 잘 보이시나요, 여러분? 밑에 불을 켜놓고 있어서. 예.
형아, 할까?
하지 마세요.
왜요?
대훈이가 지금 불 갖고 자꾸 장난을 치려고 그러거든요? 지금 어우, 연기가 자꾸 날라오는 상태인데 지금 파랄 때가 보이시는 게 연기입니다. 지금 불이 피워지고 있고요. 지금 뿌여요. 지금 날아오는 게 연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 그만. 나 바닥이다.
여기 불 비춰줘야지.
지금 뭐야 이거? 에이, 불 비쳤어.
아니, 여기 바닥 떨어졌잖아.
자, 지금은 이렇게 된 상황이고요. 여기 지금 김치랑 고구마,
오빠, 그만해요. 에이!
고구마 그게 있습니다. 뜨거.
재훈아, 그만해.
지금은 불씨가 자꾸 튀고 있는 중이네요.
아니, 안 붙어, 이거.
여기를 비춰줘야지.
예, 일단 여기 밥이랑 다 있는데 저희가 책상을 누군가가 빌려가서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중입니다. 벌레들이 자꾸 저한테 몰려드는 모습이 모습인데요.
아이, 불 안 붙어. <laughs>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세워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쪽으로 붙여줄게요.
예, 붙었습니다.
오, 붙었다. 아이고, 이따가 이쪽으로 비춰주도록 할게요. 잘 보이시죠? 예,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저기 들고.
예?
저기 비춰줘야지, 아들아.
나들아.
자, 여기 지금 불이 이제 올라왔습니다.
왜 여기서 먹으려고?
예. 와, 연기 자꾸 날라오네? 불씨도 날라오고 지금. 와, 눈 아프다. 자, 지금 대훈이가 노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장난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장난하면 어머님부터 혼나요. 아, 이런 장난하지 말라니까.
따란딴 따란딴 따란딴
엄마가 뭐라 그랬어?
피부를 보여줘야지.
따란따란딴 따란 따란딴.
아니, 여기는 안 보이지. 여기를 보여줘야겠다.
반을 한번 갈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볼까요? 앉으세요. 여기 불 펴주세요.
와, 눈물 난다, 지금.
왜 그렇게 하는 거야?
우리 당신하고 나하고 여기 있어야죠.
자, 여러분, 지금 대훈이가 불장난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에이.
방금 또
불장난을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
재현아, 알아 먹어, 조용히 하고.
불장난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빨간 부분은
여러분, 오늘은 아주 짧게 끝났지만,
겉절 깔까?
반만 깔까요?
어떤
저희 보이시나요?
네, 겉절이 깔아요, 여보.
아, 잠깐만 하지 마세요. 예, 아니, 불을 비춰요, 불을 비춰. 저 기다려. 아, 저한테 비추지 마세요.
아, 이거 불 아니야.
자, 일단 여러분, 저희가 보이시나요? 네, 여러분, 저희가 보이시나면 괜찮고요. 네, 여러분, 오늘은 캠프파이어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네요.
들어가세요. 천만 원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아, 여러분.